반갑습니다. 견디고 듣다 보면 더 늘어나는 영어 지식. 자, most often이라고 했습니다. 아, term이라고 용어 기간 학기죠? 어, 용어 기간 학기입니다. 용어 용어 기간 학기? 용어 기간 학기가 되겠죠. 자, ever the term, 아이씨. The term, 이게 똑같은 말이에요. average는요, indicate라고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가리킨다, refer to랑 똑같은 말이에요. refers to 똑같은 말이에요. The mean. 아, mean이라고 하는 것은 평균, 산술 평균을 얘기합니다. 됐습니까? 어. 산술 평균이라는 걸 의미해. 잘 봐. 잘 봐. 어. 자, 이것은, 이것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산술 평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산술 평균은 is calculated, 계산되어진대. 뭐함으로써? 뭐함으로써? adding, 더함으로써. 할래 또 칠게 이거. 어, 더하고 나눔으로써 all the values라고 했습니다. 어, all of the values 똑같은 말이죠. 어. value는 값이란 얘기예요. 여기서 값. In a group. 그 무리에, 그 집단에 속한 모든 값을 더하고 그리고 나눈대. 그 결과를 나눔으로써 by the number of group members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저기 뭐야, 그룹 멤버의 그 수를 수에 의한 결과를 나눔으로써 나눈대. 예를 들어서 이해하십니까? 이게 평균이라고. 그러니까 무리가 만약에 십사, 십삼, 십이, 십오, 뭐 십육 뭐 이렇게 있을 거잖아. 그 이걸 처음에 다 더해. 그 다음에 나눠. 몇 개로? 오로 나누는 거야. 이게 평균이라 이게 산술 평균이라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자, 그러나 자, 근데 봐봐. 그러나 mean은요. 자, 산술 평균은요. is not the only kind of average. 자, 평균의 유일한 종류. 종류는 아, kind 나왔잖아. 종류라고 쓰였잖아. sort야. 뭐 타입이야. 아까 전에는 아까 타입으로 나왔나? 뭐 아무튼 나왔지. 됐습니까? 어. 그건 아니래. 잠깐만. 천천히 한번 가볼게. 어. 자, there are two more type, two more kinds라고 했어. 자, 두 개 더 많은 종류들이 있대. 그게 뭐야? median과 mode야. 중앙값과 최빈값이라는 게 있어. 잠깐만, 이게 좀 얘기 좀 할게. average라고 하는 것은 자, 뭐가 있냐면 일단 mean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또 어, mean이라는 게 있고 또 뭐가 있어? median이라는 게 있어. 또 뭐가 있어? 모드라는 게 있대. 평균, 평균에는 뭐 써드릴까요? 뭐 서, 이거 산술 평균, 뭐 중앙값, 최빈값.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는 아이고 이런 것들이 우리는 이제 흔히 얘기해서 평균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됐습니까? 어. 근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미, mean, 산술 평균이라는 것도 있지만 바로 중앙값과 그 다음에 최빈값이라는 것도 있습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됐습니까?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중앙값이라고 하는 것은 is the number. 숫자래. 근데 어떤 숫자인 줄 알아? 어, 존재하는 숫자야. Is. Exactly in the middle of all the other figure. Figure는 수치라는 얘기야. 됐습니까? 수치, 숫자. 어, 무슨 말 이해 갔습니까? 그럼 여기서 정확하게 가운데 있는 거래. 됐습니까? 그럼 얘가 되겠네. 됐습니까? 어, 정확하게 가운데 있는 숫자를 얘기를 하는 거래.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아. 자, in this case, 자, 이 경우에, 봐봐. 이 경우에 it is. 그것은, 그것이라고 하는 건 중앙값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건 뭐야? Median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중앙값은 무엇이냐면, 어, 삼만 불이래. 삼천만 원이래. 자, 왜냐면, 왜냐면, 제발, 열두 명의 직원들이 are making more than thirty thousand. 삼만 불, 삼천만 원 이상을 만들고 있대. 됐습니까? 어. 그리고 열두 명이 are making less than 삼만 불. 이렇게 할게요. 됐습니까? 어. 그러니까 봐봐. 열두 명이, 봐봐. 열두 명이 삼만 불 이상을 가리키고 있고 열두 명이 삼만 불 less잖아. 그러니까 가운데는 뭐야? 삼만 불이 되겠지. 그게 뭐야? Median. 그게 중앙값이라고 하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수포자들! 수학 그지하지 못하는 자식들. 미안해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최빈값이야. 모드야. 자, 모드는 자, 어떤 느낌이냐면 잘 봐봐. 모드라고 하는 것은 is a number. 숫자야. 근데 어떤 숫자냐면 주 없어. 자, appear. 나타나는 숫자야. 됐습니까? 어, 나타나는 숫자야. Turn out이랑 똑같은 말이야. Turn out. 나타나다. Emerge. 나타나는 숫자야. Most frequently. 가장 많이 나타나는 숫자야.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이만 불. 이천만 원이죠. In this case. 이 경우에는. 왜? 가장 많은 사람, 가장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만 불을 번다고 아까 전에 얘기했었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결론이 뭔데? 자, as you can see in this illustration 이라고 했습니다. 이 삽화에서 네가 보, 보듯이, 자, there is, 있어. Only a handful of people. 자, 봐봐. Handful이라고 하는 것은, 자, 봐. 어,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 태연아, 손 펴봐. 손 펴봐. 잡아봐. 얼마큼 잡혀? 많이 잡혀? 조금 잡혀?
잡히는 거 말고 많이 잡, 한, 많이 잡혀, 조금 잡혀? <laughs> 이게 최용만이야? 조금 잡히지. 그래서 handful 하면은 적은이라는 뜻이 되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어, 그게 뭐야? minority야. 됐습니까? 어, 소수야. 이해 갔습니까? 어, 무슨 말인지 이해 갔습니까? 어, 자, 소수의 사람들이 있다라는 얘기야. 됐습니까? 어, 어떤 사람들의 주어 없어. are earning, 버는 an average salary of fifty-seven thousand or higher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천칠백만 원 혹은 그 이상의 평균 연봉을 버는 사람들이 소수의 사람들이 있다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해 갔어요? 어, 다시 잘 봐. 자, 최빈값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빈번하게 나타나는 숫자야. 됐습니까? 어, 그게 뭔데? 이천만 원이잖아. 이만 불이니까. 그치? 어, 근데 삽화에서 보면은, 어, 정말로 적은 사람들, 몇 안 되는 사람들, 간부급들, 이사급들만 오천칠백만 원 혹은 그 이상을 번다는 얘기. 더 버는 사람 있겠지? 어, 한 칠천만 원 버는 사람 있겠지? 어, 그, 중, 그 중에서 일억 버는 사람도 있겠다. 어, 부대표 뭐 이런 사람들, 그치? 오케이. 넘어가도록 할게요. 음. 자, 그러나, 그러나, because, 무엇 때문에? 잠깐만 또 하나 칠게요. The company라고 해서, 자, company는, 예, 하나 치고 가겠습니다. 됐습니까? 어. 얘가 it이에요. 얘가 it, 얘도 one이에요. 됐습니까? 어, 이렇게 미리 치고 갈게요. Company는 원하기 때문에 to be received, 인지되어지고 인식되어지기를 원하기 때문에 무엇으로서? well-paying one, well-paying company. 이거 아까 전에 저기 나왔던데? 어, 맨 위에서 company라고 했던데? 위에, 위에 거 참고해 보세요. It, 그것은, 그것이라는 건 회사는, 회사는요, used, 뭘 사용했대? 아, mean을 사용했대. 평균을 사용했대. 근데 어떤 평균이야? And it you results in 야기 어, 아니, 똑같은 말인데 색깔 바꾸려고. And it results in 야기시키는, causes 야기시키는 무엇을? A deceptively high average salary. 그쵸? 기만적으로라는 표현이야. 됐습니까? 어, 기만적으로. 그러니까 속이는, 그쵸? 가짜의 높은 평균 연봉을 야기시킵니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아니, 오천칠백만 원, 오천칠백만 원 버는 사람이 없다고. 아, 있긴 하겠지. 졸라 적다고. 됐습니까? 어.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 넘어. 야, 이거 아, 일단 잠깐만 언급만 좀 할게요. Result in 요것만 조심하세요. 이거 시험에 나올 것 같아서 그래요. Result from 요거 이거 요거 시험 나올 것 같아서 그래요. 뒤에 결과야. 얘는 얘가 원인이야. 됐습니까? 어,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어, 그래서 얘가 cause야. 그리고 얘는 be caused by야. 어, 나올 것 같아서. 왜? 뒤에 원인이 나오고 뒤에 결과가 나오는 거니까. 됐습니까? 어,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average 평균은요. 자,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 음, is convincing. 자, 평균은 설득력이 있대. 자, 왜냐면 그것은 평균은 is very simple. 간단하기 때문이래. 됐습니까? 어, 평균은 간단하기 때문이야. 자, 봐봐. To avoid being tricked라고 했습니다. 뭐하기 위해서지. 위해서. 그쵸? 어, 속임수를 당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야. 됐습니까? 어. 너, 어, 그러나 속임 당하지 않기, avoid being tricked, 그러니까 속임수를 당하는 걸 피하기 위해서, 속임수를 안 당하기 위해서. However, 너는 have to know, 알아야만 한대. 자, what sort of, 아, 이건 또 what sort 써, kind 써. 그러면 또 어, type 쓰는지 똑같은 말이야. 계속 언급되는 거야. Of average is being reported. You have to know, 너 알아야만 된대. 어떤 종류의 평균이 아 being reported, 보고되어졌는지를 알아야만 합니다. 알아야만 합니다. Must, you have to니까. You have to know. You must know. 똑같은 말이죠. 자, 그다음 보게요. You need to find out. 너는 찾아야만 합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너는 찾아야만 한대. 너는 무엇을 찾아야만 하는데? The distribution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분포, 분배도, 분포를 찾아봐야 하는데 of the values. 자, 그 값의 분포를 찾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get 얻기 위해서, more accurate idea of real data, 진짜 그 데이터, 그 진짜 자료의 어, 정확한 정확한 idea, idea 이해, 그렇죠? 이해를 얻기 위해서는 너는 그 값의 분포도를 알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실질적인 수치를 알아야 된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괜찮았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지엠비로 넘어갈게요. 자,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일단 indicate랑 refer to는 똑같은 말입니다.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it이 가리키는 것은 평균이 되는 거고요. 이건 ing 쓰셔야 되겠네요. 여기도 하나, 둘. 그 다음에 the number of 복수명사 s 붙이셔야 되겠죠. 됐습니까? The number 복수명사. 됐습니까? 넘어갈게요. 그래서 mean이 뭔지 제가 좀 이렇게 써드렸습니다. 그래서 좀 요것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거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 the other figures 수치죠. 수치 혹은 숫자. 됐습니까? 어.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거 less 쓰셔야 돼요. 됐습니까? 어, 그리고 it이 가리키는 건 중앙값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알고 계세요. 요거는. 그다음 because 쓰셔야지 because of 쓰시면 안 되겠죠. 어, 더 많은 돈을 벌죠, 일단. 그리고 더, 마- 더 적은. 그러니까 중간이죠, 중앙값. 됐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appear, turns out, emerges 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 다음에 frequently입니다. frequently. 부사 쓰셔야 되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handful of는 minority입니다. minority, minority 똑같은 말이죠. 얘네들은요, are earning입니다. 버는 사람들이 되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want는요, 절대로 동명사를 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to be밖에 못 씁니다. 그리고 yes 해도 얘는 안 돼요. 됐습니까? 그것이 가리키는 건 회사가 되겠죠. 얘는 cause입니다. 얘는 쓸 수가 없어요. 됐습니까? 오케이. 됐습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거기에 sort나 kind나 뭐 타입도 똑같은 말이에요. 어, 알아두셔야 돼요. 됐습니까? 어, 그 다음에 얘는 being 써야 돼요. 어, 왜냐면 avoid는 being밖에 못 쓰니까요. 메가. 어. 그래서 A가 이제 메가에서 A가 avoid예요. avoid. ing밖에 못 써, 이거. 됐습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어, 뭐 마지막은 뭐 간단해요. need 다음에 to부정사밖에 못 쓰죠. find 그 다음에 accurate idea. 왜? 얘가 명사니까 얘가 꾸며준 형용사 꾸며주셔야 되겠죠. 됐습니까? In order to, so as to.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